그럼 학교를 언제 들어갔어?
17살에 이제 1학년.
아, 술도 못 마시고.
MT도 못 가고 술자리, 미팅 이런 거 못했지.
그 약간 검정고시에 대한 선입견도 있으니까.
그치. 교수님이 딱 한마디 하신 거야.
특이했던 게 홈스쿨링 얘기했잖아.
맞아, 맞아.
초중고를 다 검정고시더라고?
맞아. 내가 초등학교 6학년 1학기까지만 다니고 2학기 되자마자 사실 그때 반장이었는데 내려놓고 그만뒀어. <laughs> 너무 하고 싶은 게 많았어. 그때부터 카메라를 좋아해서 사진도 찍고 막 블로그도 하고 초등학생 때 마술도 하고 뭐 베이킹도 하고.
초등학생 때.
그래서 나는 항상 그 학교 끝나고 집에서 컴퓨터 하는 시간이 너무 좋았거든. 내가 아 이걸 하고 싶다 이런 거 이제 공부 쪽으로는 없었지만 국영수보다는 나는 지역적으로 제주도 완전 시골에서 자랐거든.
국영수 그거는 없었는데.
그래서 이제 뭔가 배울 수 있는 길이 많이 없었어.
근데 나 여기서 너무 나이 차이가, 그러니까 세대 차이가 느껴지는 게 민준이가 나한테 형 나는 초등학교 때부터 크몽으로 돈을 벌었어.
어.
그래서 내가 너 초등학교 때
초등학교 때 크몽이 있었어?
크몽이 있었어? 나는 얘기 듣는데 초등학교 때 블로그가 있었어?
아, 그런 느낌이야?
초등학교 때, 난 초등학교 때 컴퓨터가 없었거든. 개인 컴퓨터가 없는 집도 꽤 있었고 나는 좀 내 개인 컴퓨터가 일찍 생긴 편이었고 나는 심지어 컴퓨터 과외 선생님이 있었어.
음,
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와서 윈도우를 어떻게 쓰고 인터넷을 어떻게 연결하고 막 나우누리 막 이런 거 있거든.
진짜? 어. 나,
9살 차이. 약간 공부할 수 있는 그래도 인터넷이 있었네? 인터넷을 통해 배운.
나는 컴퓨터랑 되게 친했어. 부모님이 다 하게 해주셨고, 뭐 스마트폰도 제일 일찍 사주셨고, 디지털에 좀 익숙하게 많이 하셨던 것 같아.
그럼 루틴이 어떻게 돼? 보통 정규 과정을 밟은 친구들은 아침에 뭐 8시에 학교 가서 짜여진 수업을 듣고 공부를 하잖아.
나는 그렇게 디테일하게 짜진 않았고, 일어나고 싶을 때 일어나고,
일어나서 하고 싶은 거 하고.
하고 싶은 거 하고, 보통 부모님이 가르쳐 주시고 아니면 과외 선생님이 오시거나 하는데 나는 공부할 양을 정해서 하고 그 다음에 블로그를 한다든지 한 5대5 비율로 자유롭게 공부했던 것 같아.
너가 지금 봤을 때 홈스쿨링의 장점은 뭐야?
일단 시간적으로 되게 자유롭고 아무래도 정신적으로도 스트레스 받는 게 좀 덜하고 또래들과 비교하지 않고 성장기에서 이제 나에 집중하는 시간이 됐던 것 같아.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건 뭐고 내가 잘하는 건 뭘까? 앞으로 내가 하고 싶은 건 뭘까? 그러니까 또래들과 비교하는 시간에 나는 나한테 좀 집중하는 시간이 됐던 것 같아.
진짜 30대가 돼서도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게 뭔지 모르겠다는 사람 되게 많은데 나는 그게 진짜 조금 교육과정에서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.
그치. 어,
나 때만 해도
음. <laughs>
두발 규제가 되게 심해가지고, 그리고 똑같은 교복 입고 내가 책상이 정해지면 나는 그 한 학기 동안 그 책상에서만 앉아서 공부하는 거야.
어. 아.
미국에 살 때 놀랬던 게, 미국은 중고등학교 때부터 내가 자기가 스케줄 짜고 같은 반이어도 반을 계속 이동해서 다니는데, 한국에서 나는 중고등학교를 다녔으니까 항상 내 책상은 정해져 있고 선생님이 바뀌지 내가 이동하는 수업은 별로 없고, 같은 교복에 같은 머리 스타일을 해야 되고 같은 교과서로 같은 수업을 이 친구랑 계속 가니까 나 개인에 대한 탐구를 하는 시간은 좀 부족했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.
어, 맞아, 맞아. 그치. 너무 많이 부족한 것 같아, 내가 생각할 때. 그래서 나는 비교하는 그 습관이 없다 보니까 누굴 만나도 대상이 없어.
비교할 대상이 없었구나.
아니, 비교할 대상이 진짜 없어. 친구가 없어가지고.
생각해보니까 나도 항상 친구들과 몰려다니는 편이었어가지고 대학교에 갔을 때 혼자 밥 먹는 게 너무 어색한 거야.
어, 맞아, 맞아. 내가 대학교 일상을 올리면 항상 혼밥하는 게 나오거든? 구독자분이 항상 얘기가 나오는 게 바다님은 어떻게 그렇게 혼밥을 잘하냐. 근데 나는 진짜 초등학교 때부터 했으니까 홈스쿨링을 하더라도 대외 활동도 되게 많이 했거든. 단순히 집에 있는 게 아니라 네이버 카페 같은 데 찾아가지고 제주도에 이제 연극하는 데를 찾아서 내가 연극 영상을 찍어주겠다 이러면서 막 이렇게 하고 혼자 돌아다니기도 하고 되게 독립심이 많이 어릴 때부터 길러져서 그런 것도 홈스쿨링의 어떻게 보면 장점이라고 할 수 있지.
그러면 그 홈스쿨링의 단점은
단점도 사실 너무 많은데 일단 학교를 안 가게 되니까 자유롭지만 그 소속감의 부재에서 오는 외로움?
외로움.
방황도 많이 한 것 같아. 혼자서. 누구한테 내가 물어볼 사람이 없잖아. 선생님도 없고 갈피를 못 잡는 시기가 분명히 있었던 것 같아.
시간을 내가 스스로 결정해서 하는 게 생각보다 어렵거든? 내가 어느 정도 이런 것들 정해놓지 않으면 그냥 방탕해지는 거야.
그치.
어릴수록 그게 더 힘들잖아. 그런 걸 잡아주는 뭐 장치들은 없었어?
계획을 엄청 디테일하게 세우는 편은 아닌데 그냥 오늘 할 거는 하자라는 생각으로 목표를 두고 대학을 일찍 가야지 하는 목표가 있으니까 그러면 올해 수능을 봐야 되잖아. 수능의 목표도 이제 등급의 목표도 세우고 이러면서 좀 러프하게 목표를 잡고 계속 그냥 꾸준히 했던 것 같아.
그럼 학교를 언제 들어갔어?
17살에 이제 1학년.
아, 17살이면 보통 고등학교 1학년인가? 네 친구들이?
고등학교 1학년.
아, 넌 고등학교 1학년 때 너는 대학교 1학년이 된 거야?
맞아, 맞아.
그게 가능하구나. 되게 신기하다. 근데 나 대학교 1학년 때 너무 친구들이랑 재밌게 논 기억이 있는데 그럼 뭐, 그렇게 못 했겠네?
MT도 못 가고 술자리, 미팅 이런 거 못했지.
술도 못 마시고. 그 주변에서 시선이 어땠어? 너를 바라보는?
나는 그때 생각하면 되게 어른인 줄 알았거든. 나는 또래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17살 너무 어린 거야. 나를 되게 어려워했고 그 중에서도 되게 편하게 나를 대해준 친구들은 아직까지 연락하고 지내는데 마냥 어린애로 보는 친구들도 있었고 아니면 쟤는 뭐지? <laughs> 쟤는 뭘까? 이런 시선으로 보는 친구들도 있었고.
그런 그 약간 검정고시에 대한 선입견도 있으니까.
그치. 내가 편입을 했거든? 편입을 하고 교수님과 미팅 같은 게 있었어. 교수님이 딱 한마디 하신 거야. 나는 검정고시 본 애들 진짜 싫어해.
이렇게 하시는 거야. 그때부터 좀 튀었나 봐. 혹시 이유를 알 수 있을까요? <laughs> 근데 그런 시선도 되게 많아. 어린애가 이렇게 일찍 대학에 들어와서 잘하나? 이렇게 보는 시선도 있고 되게 또 기특하게 봐주시는 분들도 분명 계시긴 했지.
그러면 너는 학교를 일찍 들어갔는데 일찍 졸업했어?
난 21살에.
아, 21살 졸업했어? 와, 대박이다. 보통 그때 들어간 사람도 있는데.
나는 이제 일찍 들어갔으니까 무조건 일찍 졸업해야 된다는 강박 같은 게 있었어. 내가 만약에 17살에 들어갔는데 25에 졸업을 해. 그럼 의미가 없다고 내 스스로 생각을 한 거지. 약간 어린 마음이었던 것 같아. 지금 생각해보면 사실 별거 아닌데.
넌 사실 지금도 대학교 졸업할 나이가 아니잖아.
이제 스트레이트로 하면 졸업하고
스트레이트 그러면 어쨌든 중고등학교 때 친구들도 없었고 대학교에서 또 대학생 때 할 수 있는 것들 뭐 MT나 미팅이나 뭐 이런 거 못 해봤다고 했잖아. 후회는 안 들어? 뭐 아쉽거나?
그 나이 때 할 수 있는 걸 못해서 좀 아쉬워. 내가 너무 일찍 눈치를 보고
아, 너무 일찍 애어른이 된.
그래서 나는 내 친구들은 가족, 그리고 강아지, 그때 키웠던 강아지, 그리고 그냥 주변 일상에서 만나는 이모, 삼촌들, 나보다 다 항상 나이가 좀 많았던 것 같아. 그리고 대학에 이제 일찍 가서도 동기들이 항상 나보다 3년? 최소 3년은 이제 많았으니까, 그러니까 친구가 또래 동갑 이게 아니라 진짜 마음이 맞고 얘기가 잘 통하는 친구의 개념이 아예 처음부터 다르게 잡은 것 같아. 지금 생각해보면 아쉽긴 한데 내가 좀 더 성숙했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과 친구할 수 있게 된 것 같기도 해. 그러니까 언니 오빠들이랑.
그럼 너는 홈스쿨링을 어떤 사람들한테 추천해?
근데 나는 되게 잘 맞았거든. 그리고 또 제주도라는 어떤 지역적 특성 때문에 한 거일 수도 있어.
인프라가 좀 부족하니까.
인프라가 좀 적기도 하고 난 완전 시골이라서 그냥 <laughs> 주변에 뭐 이렇게 친구들도 없었고, 근데 서울이었다면 난 못했을 것 같아. 근데 추천을 하는 건 자기 주도적으로 뭔가 뭘 하는 걸 좋아하고 학교에 대한 <laughs> 흥미가 많이 없으면서 좀 자기가 원하는 공부를 빨리 하고 싶은 친구들한텐 추천하지.
지금 그럼 하고 있는 일은 유튜브가 메인이야?
그치?
그래서 아나운서 할 거야?
<laughs> 돌아 돌아.
돌아 돌아 직장인이야?
너무 내가 자유롭게 일을 걷다 보니까 조직?
아, 그럼 조직 쪽에도 한번 들어가 보시는구나. 보통 반대 루트인데.
그치, 그치.
<laughs> 회사 들어가서 퇴사하고 유튜브 한다는데 유튜브를 시작하고 입사를 한다.
보통 반대. 그치. 근데 난 너무 <laughs>
근데 그거에 대한 시선도 많이 변해가지고 우리 때는 우리 자꾸 라떼라는 말이 나오는데 여러분도 자기주도적으로 살아가세요.
아이고.
이렇게 꼭 여기 앉아야 되는데 굳이 여기 앉겠다고 말할 수 있는 용기. 홈스쿨링에서 나옵니다. <laughs>
<laughs> 여기 앉고 싶어서.
오늘 여기까지.